여러분, 혹시 신용카드를 씹어먹는 상상을 해본 적 있나요? 말도 안 되는 소리 같죠? 그런데 과학자들은 우리가 매주 신용카드 한 장 무게만큼의 플라스틱을 먹고 있다고 말합니다. 매주 5g. 바로 신용카드 한 장과 같은 무게입니다. 그리고 1년이면 250g, 2년이면 무려 반 킬로그램이 넘습니다. 그럼 이런 플라스틱은 도대체 어디서 오는 걸까요? 답은 미세플라스틱입니다. 미세플라스틱은 크기가 5mm 이하인 작은 플라스틱 조각입니다. 육안으로 보기 어려울 정도로 작습니다. 하지만 환경 속에 아주 흔하게 퍼져 있습니다. 페트병, 비닐봉지, 플라스틱 포장재, 합성섬유, 옷, 우리가 매일 쓰는 것들입니다. 플라스틱은 완전히 썩지 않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더 작은 조각으로 부서질 뿐입니다. 그렇게 생긴 조각이 바로 미세플라스틱입니다. 이 조각들은 강과 바다로 흘러갑니다. 바다 생물들이 먹게 됩니다. 그리고 그 생물을 사람이 먹습니다. 결국 먹이사슬의 가장 위에 있는 우리가 플라스틱을 먹게 되는 것이죠. 심지어 먹지 않아도 호흡을 통해 들이마십니다. 공기 중에도 미세플라스틱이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과학자들이 말한 5g 수치는 어디서 나온 걸까요? 2019년 WWF 세계자연기금의 보고서가 그 시작이었습니다. 여러 연구를 종합해 계산한 결과였습니다. 그런데 모든 연구자가 이 수치에 동의하는 건 아닙니다. 일부 연구는 더 적다고 주장합니다. 그러나 양이 적든 많든 우리는 플라스틱을 먹고 있다는 사실에는 변함이 없습니다. 실제로 소금, 꿀, 맥주, 심지어 생수에서도 미세플라스틱이 발견됩니다. 2022년 네덜란드 연구팀은 사람의 혈액 속에서 미세플라스틱을 발견했습니다. 폐 속에서도 발견된 사례가 있습니다. 혈관 속을 플라스틱이 흐르고 있다는 뜻입니다. 듣기만 해도 불편하죠? 그렇다면 이런 미세플라스틱은 우리 몸에서 무슨 일을 할까요? 정확한 영향은 아직 100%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일부 연구는 경고합니다. 미세플라스틱은 유해 화학물질을 품고 있습니다. 호르몬을 교란할 수 있고 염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세포를 손상시킬 가능성도 있습니다. 장기적으로 암과 관련이 있을 가능성도 제기됩니다. 하지만 아직은 더 많은 연구가 필요합니다. 확실한 건 우리 몸은 플라스틱을 소화할 수 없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니 몸속에 쌓일 수밖에 없습니다. 이쯤 되면 궁금해지죠? 우리는 어떻게 하면 미세플라스틱 섭취를 줄일 수 있을까요? 우선 일회용 플라스틱 사용을 줄이세요. 재사용 가능한 컵, 병, 가방을 쓰는 겁니다. 유리나 스테인리스 재질의 용기를 사용하세요. 플라스틱 용기에 뜨거운 음식을 담는 것은 피하세요. 생수를 줄이고 가능하면 정수기를 사용하세요. 수돗물 필터를 사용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가급적 포장되지 않은 신선한 식재료를 구매하세요. 옷도 합성 섬유보다 천연 섬유를 선택하세요. 세탁 시 미세섬유 필터를 사용하면 플라스틱 방출을 줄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화장품, 스크럽제, 치약의 성분표를 확인하세요. 폴리에틸렌이나 폴리프로필렌이 들어있으면 미세플라스틱일 수 있습니다. 이런 제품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개인의 노력만으로는 한계가 있습니다. 정부와 기업의 변화가 필요합니다. 이미 일부 국가는 화장품 속 미세플라스틱을 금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더 강력한 규제가 필요합니다. 플라스틱 포장재를 줄이는 산업혁신도 필수입니다.
플라스틱 대신 생분해성 소재를 쓰는 방법도 있습니다. 과학자들은 계속해서 인체 영향 연구를 해야 합니다. 대중은 이런 연구를 지지하고 관심을 가져야 합니다. 왜냐하면 이 문제는 환경 문제이자 건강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바다를 지키는 일은 곧 우리 몸을 지키는 일입니다. 미세플라스틱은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미 우리 혈액과 폐 속에 있습니다. 매주 신용카드 한 장 분량의 플라스틱. 상상만 해도 끔찍하죠? 하지만 이제 상상이 아니라 현실입니다. 그리고 선택은 우리 손에 달렸습니다. 조금 불편하더라도 플라스틱 사용을 줄이세요. 환경과 건강 모두를 위해서입니다. 여러분의 작은 행동이 큰 변화를 만듭니다. 매일 사용하는 플라스틱을 한번 돌아보세요. 대체할 수 있는 것은 바꾸세요. 버릴 때는 재활용 규칙을 지키세요. 그리고 가능하다면 재사용을 생활화하세요. 여러분이 쓰는 플라스틱의 양이 줄어드는 순간 바다와 강의 미세 플라스틱도 줄어듭니다. 결국 우리의 식탁 위 플라스틱도 줄어듭니다. 그리고 몸속 플라스틱도 줄어듭니다. 우리 모두가 플라스틱 소비를 줄이면 지구는 조금 더 건강해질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몸도 함께 건강해질 것입니다. 하지만 행동하지 않으면 이 상황은 더 나빠질 수 있습니다. 플라스틱 생산량은 매년 늘고 있습니다. 더 많은 생산은 더 많은 미세 플라스틱을 의미합니다. 바다 생물은 더 많은 플라스틱을 먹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생물을 먹습니다. 악순환입니다. 이 고리를 끊어야 합니다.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일부터 시작하세요. 플라스틱 빨대 대신 금속 빨대를 쓰세요. 일회용 컵 대신 텀블러를 쓰세요. 비닐봉지 대신 장바구니를 쓰세요. 작은 습관이 큰 변화를 만듭니다. 혹시 이런 생각이 드나요? 내가 안 써도 다른 사람들이 쓰는데 무슨 소용이야? 하지만 누군가는 먼저 시작해야 합니다. 변화는 작은 행동에서 시작됩니다. 그리고 그 행동은 전염됩니다. 한 사람이 하면 주변 사람이 따라합니다. 그게 사회적 변화의 시작입니다. 우리는 이미 플라스틱 없이 살 수 없습니다. 하지만 플라스틱 사용을 줄이는 것은 가능합니다. 기술은 발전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친환경 소재가 개발되고 있습니다. 우리는 선택할 수 있습니다. 더 안전한 제품을 고를 수 있습니다. 더 깨끗한 환경을 만들 수 있습니다. 미세플라스틱 문제는 결코 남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여러분의 건강과 직결된 문제입니다. 그러니 오늘부터 행동하세요. 물 한 잔을 마실 때 그 안에 플라스틱이 있을 수 있습니다. 밥 한 끼를 먹을 때 플라스틱이 따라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양을 줄이는 것은 가능합니다. 생활 습관을 조금만 바꾸면 됩니다. 플라스틱에 대한 인식을 바꾸세요. 편리함만 보고 쓰던 습관을 멈추세요. 환경과 건강을 함께 생각하세요. 미세플라스틱은 보이지 않는 위협입니다. 하지만 분명 존재합니다. 과학은 이를 증명했습니다. 이제 우리는 알게 되었습니다. 알게 된 이상 행동해야 합니다. 매주 신용카드 한 장 분량의 플라스틱을 먹고 있다는 사실. 이것이 여러분의 선택을 바꿀 수 있길 바랍니다. 미세플라스틱 없는 미래는 가능합니다. 하지만 지금부터 시작해야 합니다. 혼자서 다 바꾸려 하지 마세요. 작은 목표부터 세우세요. 오늘 하루 플라스틱 포장 음식 줄이기. 내일부터 텀블러 사용하기. 이번 주에 장바구니 챙기기. 한 걸음씩 나아가면 됩니다. 그리고 주변 사람들에게 알려주세요. 정보는 나눌수록 힘을 가집니다. 미세플라스틱의 위험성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함께 알리고 함께 줄이면 변화는 현실이 됩니다. 지구는 하나뿐입니다. 우리의 몸도 하나뿐입니다. 그 둘 모두를 지키는 길 지금 선택하세요. 매주 신용카드를 먹고 싶지 않다면 오늘부터 플라스틱을 줄이세요. 이상하지만 진짜 이야기입니다.